혹시 그 교수님의 강의를 들은 적이 어?
어, 어, 라라 언니 맞아.
아니, 안녕. 일로와.
여기 스벅이 있었는데 아직도 있는지 모르겠네.
스벅이요? 어?
리저브로 바뀌었네.
리저브로 바뀌었다. 우! 우! 이제 뭐 저도 여기 자주 와가지고 거의 뭐 제 손바닥 아닙니다.
아, 예, 예.
우리 학교예요, 우리 학교. 평상시에 주로 점심을 어떻게 먹었어?
점심 제일 싼 거.
어. 와, 나는 여기 학교 올 때마다 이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예뻐? 이 계단에 앉아서 많이 쉬곤 했지.
학교를
귀여워.
귀여워.
아, 진짜로?
음. 야, 이런 좋은 환경에서 공부를 아.
저는 근데 진짜 뽕 뽑았어요. 모든 시설을 다.
아. 이용을 하면서 장학금도 받았고.
네. 장학금도 다 받고.
우와, 완전 알차게 다녔네.
네, 긴 한데.
학점 몇 점이었어요?
졸업 학점은 마지막에 이제 개그를 시작하면서 사 학년 때 갑자기 미쳐가지고.
아,
근데 대학교에서 미친 짓을 해야 돼.
근데 맞아.
아, 지금 종합과학관 가는데 죽을 것 같아. 계단 여기 어떻게 다니는 거야? 와, 씨. 아, 나 체대인 게 행복했던 거구나. 너무 힘들어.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교수님 안녕하세요.
와. <laughs> 와.
와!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동물과 인간이 공존하는 삶을 고민하는 생태학자이자 한국 자연과학계의 대부 최재천 교수님이십니다.
아,
드디어 뵙게 됐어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어디 저 얼마 전에 티비에서 뵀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저희도 뵙습니다.
어머, 저희도 뵙습니다, 교수님.
아유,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여기 오느라 죽을 뻔했어요. <laughs> 너무 높아요.
너무 높은 곳에 계세요.
여기서 수업하다가 제 시간에 안 끝내주면 무지하게 화냅니다.
네. <laughs>
혹시 그 교수님의 강의를 들은 적이 있죠?
맞습니다.
아니, 저 못 들었어요. 아니, 너무 과가 전혀 다른 과여서.
아, 왜?
체대 학생들도 가끔 듣는데.
아,
왜, 왜 수강 안 한 거예요?
네?
설마 교수님이 점수 짜게 준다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유, 고맙습니다.
모든 학생들 존경하는 교수님이시니까 이렇게 졸업하고서라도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저는 신기해요. 채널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최근에 교수님 영상 중에 그걸 가지고 몇 시간 동안 얘기를 했어요, 저희가.
교수님 그, 예, 네, 네, 네.
그걸 주제로 토론을 예, 싸우시지는 않으셨기를.
예, 안 했어요.
다기보단 혼났어요, 제가.
아,
예.
<laughs>
아, 그건 뭐 너무 당연한 <laughs>
맞아.
아, 자, 이제 드디어 라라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던 체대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학년 때는 체대를 많이 다녔고 방송 쪽을 하고 싶으면서 언론정보학을 공부하면서부터는 아, 진짜 짜증나. 진짜 엔조인들은 궁금해할 수도 있잖아.
엔지, 어?
내 삶을 궁금해할 수도 있잖아. 네가 뭔데 왜 하품을 해.
저 임나, 임라라 교수님의 강의인 줄 알았어.
아, 진짜 짜증나 여러분.
그런, 그런 거 말고 대학 다니다가 소개팅 차인 거, 재밌었던 썰,
진짜. 저는 진짜 학교 다닐 때 소개팅 오십 번 넘게 했어요. 진짜로.
이런 거 재밌죠, 이런 게.
네, 소개팅 오십 번 넘게 하고.
예. 아, 근데 학교가 기본적으로 너무 예뻐. 얘, 얘 건물들이 그냥 무슨 느낌이냐면 이렇게만 보면은 외국 도시 같기도 해.
어, 예뻐요. 학교 예뻐요. 옛날 건물 같은 느낌 많이 나죠. 내 별명이 홍길동이었다고.
왜 홍길동이야?
동해반짝 서해반짝이어가지고 예를 들면은 여기 여기 수업을 왔는데 내가 또 있어. 체대 수업을 갔는데 또 있어.
아,
교양 수업을 갔는데 거기도 또 있고. 그리고는 도서관을 가도 내가 있고. 계속 어딜 가든 내가 있어가지고.
여기저기 그냥 다 돌아다녔구나.
예, 동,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하고.
홍길동 맞네 진짜. 진짜 학교에서 누릴 수 있는 건 다 누린 것 같아 라라는.
맞아요, 맞아요.
나는 학교에 장학금 같은 거 못 받아봤지? 학교에서 뭐 주는 혜택 이런 거 다 못했어요.
아, 나는 그래서 꼭 학교 다닐 때 그런 걸 많이 알아봤으면 좋겠어.
그런 거 많이 있다며.
나는 이, 여기 학생처 선생님들이랑 되게 친하게 지냈어. 내가 그런 걸 맨날 알아보러 오니까 선생님들도 내가 뭔가.
열심히 하고 보니까 마음이 가는 거고.
그치? 학교 다닐 때가 제일 좋았어요.
아, 진짜 서운하다.
대학교 때가.
난 지금이 라라랑 연애하는 지금이 제일 좋은 거야.
거짓말하지 마.
역시 이건 진짜 혼자만의 생각이고, 사랑은 혼자 하는 거고, 같이 만나고 있어도 외로운 거 어쩔 수 없고 것 같고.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laughs> 우리 손민수랑 추억이 담긴 전공관을 꼭 가야 돼.
이날 졸업식 날 왔었지.
자, 손민수 씨.
네.
졸업식 때 우리 왜 싸웠었죠?
어, 어 졸업식 때 저희가 싸웠나요?
엄청 심하게 싸워서 내가 졸업식 오지 말라 그랬어.
아,
근데 손민수가 꽃을 들고 왔어요.
그쵸, 맞아요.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 사진이 있어.
네.
사진 되게 못 찍어서 나 키 되게 짜리몽땅하게 나오는.
자, 여기.
짜자잔, 여기 진짜 예뻐.
우와, 여기서 손민수랑 사진 찍었어요.
청바지에다가 나이키 그거 황토색 신고.
어. 내가 맨날 버리라고 하는 이상한 그거 청바지 있거든요. 그거, 그거.
잠깐 나 혼자 있고 싶으니까.
오랜만에 도서관 한번 구경하고 가려고.
도서관 좋아. 도서관 공부 많이 했어?
엄청 많이 했지. 도서관이 우리 학교는 이제 보안 때문에 열 시인지 열두 시인지부터 아침 여섯 시까지 이렇게 셧다운 됐었어.
그러면 그때 들어가서 공부하고 여섯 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새벽 세 시든 네 시든 나오고 싶어도 못 나와.
진짜?
그러니까 밤새 각오를 하고 들어가야 돼.
에이, 나올 수 있겠지.
올라가잖아?
응.
그럼 난 이제 내일 아침 여섯 시까지 못 나오는 거야.
와, 멋있다.
그래서 맨날 의자를 이렇게 붙여놓고 조금 쪽잠 자고 그랬어요. 집에 안 갈 때가 많아서 공부하느라.
허, 공부 되게 열심히 했다.
열심히 살았지.
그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지금은
전공과 아무런 상관없는 <laughs> 개그우먼을 하고 있다는 게 오늘 영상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와, everything counts.
Yes, 제일 중요한 게 그거야. 전공과 아무 상관없는 일을 하고 있다. 하지만 그때 엉덩이 힘으로 지금 편집을 하고 있다.
Wow.
그러니까 다 모든 건 없어지지 않고 다 축적이 된다.
맞아.
여러분이 어떤 전공을 하든 언젠가 쓰일 수 있어.
이거 솔직히 우리 구독자들이 궁금해하는 거는 내가 궁금하지 사람들. 사람들 내 전공 뭔지 알아요?
생명공학.
어, 생명공학과. 그래서 오늘 교수님 만나서 너무 기뻤지.
그 사실 컨텐츠를 뭔가 제대로 하려고 준비한 건 아니고 그냥 온 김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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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해. 아, 나 못해. 아, 나 못해.
왜 저러냐.
아, 오늘 계단을 너무 많이 오르락내리는 거 아니야?
창피하니까 빨리 일어나. 으, 창피해. 아, 진짜 추억 돋는다. 뭐 좀 먹어야 되지 않을까?
아, 그 얘기 언제 나오나 했어. 오늘 이렇게 우리 라라 학교 왔으니까 다음에는 우리 학교 가자.
그래? 내 생각에 딱 봐도 나의 후배들이야.
아, 자, 어느 학과입니까?
예!
어.
니를 임해라.
잠깐만. 근데 체대에서 라라가 현대라는 거 알고 있어요, 다들?
네.
네.
어머!
어머!
그래서, 그래서 왔어요.
아, 진짜?
좀만 더 해봐. 좀만 더 해봐. 좀만 더 해봐. 유명해요, 유명해요. 유명한
와, 진짜?
뭐든지 응원할게요, 우리가.
맞아.
하나, 둘.
꼭 빨대 꽂아서 많이 많이 뽑아야 돼.
어.
알았지?
빨대 꽂아서 뽕 뽑아, 무슨 말이에요?
뽕 뽑아야지. 학교 다니는데 비싼 등록금 내고 다니는데 빨대 꽂아서 쪽쪽 빨아 먹어야지.
아, 학교 뽕 뽑아야지? 아, 그치.
이렇게 이렇게.
쪽쪽 뽑아 먹어야 돼.
예.
완전.
어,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 안녕하세요.
귀여워. 어, 우리 팬미팅 왔었어?
진짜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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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진짜 어떻게 팬미팅까지 와.
그래. 또.
그리고 여기에서 만나서 또 사진 찍어달라고 했어요.
어떻게 우리 올 때마다 만나?
그러니까요.
어머나.
그때도 알아보고 바로 근데 못 찍으세요.
그러니까 친구들도 나올래? 친구들도 나와.
아, 우리 브이로그 찍고 있어.
어머, 어려워 애기들이야.
입학식 때에 비해서 엄청 살 많이 그러니까요.
어. 어, 정말?
맞아요.
진짜.
우리 팔 학년도 입학식 때 그때 네.
맞아. 그때 있었구나.
어, 그구나.
네.
그때에 비해서 많이 좀 괜찮아졌다.
훨씬 더 예뻐.
훨씬 예뻐요.
많이 예뻐요.
역시 내 자존감 지킴이들 고마워요.
진짜로.
그럼 이제 졸업반이네.
네, 맞아요.
네, 마지막. 어차피 나 전공과 전혀 상관없는 일 하는 거 알죠? 네. 하고 싶은 일 하면은 언젠가는 또 빛이 와요. 알았죠?
네.
알았지? 힘내고.
감사해요.
이제 거의 교수님이구나.
예. <laughs> 후배들 보면 따뜻하게 인사해야지.
어. 어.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어? 어? 아니, 안녕.
어, 라라 언니 맞아.
일로 와.
또 사진 찍고 가.
어.
저 미러 엄청 좋아하거든요.
어, 진짜? 그 밀어 이거?
뭐? 밀어.
알았어. 어. <laughs> 나 잘 알아듣지?
방명록?
방명록? 그게 뭐야? 친구들이랑 쓰는 거야?
약간 이렇게 친구들 이렇게 써주는
어머!
어머나, 너무 예쁘다.
그게 네, 맞아요.
친구들끼리 서로 써주는 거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하루하루 추억이 남는다, 이거.
진짜. 그러니까 민영이 방명록에 임라라가 쓸 수 있다니 너무 좋은데?
그치? 이것 또한 운명이다.
어.
어, 눈물
민영이 방명록에 내가 사인을 하려고 그동안 열심히 살았나 보다.
어머나. 맞아.
네, 제가 언니 만나려고 이렇게 온 거예요.
아!
아, 열심히 해서 다행이야.
너무 예쁜 말이다.
어.
제가 너무 감사한데 드릴 게 없는데
아유, 뭐 다 주려고 그래, 우리 애들은.
맞아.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이벤트 왔거든요.
이거는 좋네. 이건 받을게.
어떡해. 아, 이렇게 좋은 걸 줘도 돼?
어. 어. 고마워요, 진짜.
민영 고마워. 이거 보면서 민영이 생각할게. 아, 맞아.
앞으로 응원할게.
안녕. 오늘 하루 좋은 일 가득해. 안녕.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힘들 때마다 우리 생각하고.
어, 파이팅. 너무 행복한데?
어.
임라라 씨가 학교에서 영향력이 꽤 되네?
저 잘 몰랐는데.
아니, 체대 친구들이 다 와가지고 후배예요, 후배예요 이런 거 보고 나도 목요일 방문 한번 가야겠, 가야겠네.
아니, 내 생각에 애들이 착한 것 같아. 가, 동아대 비록 졸업은 못했지만 부산 동아대 손민수 찾아갑니다.
동아대, 다음 편은 동아대학교 생명공학과입니다.
아, 입학, 입학했으면 됐지 뭐.
후배님들 얘기 들으니까 힘이 또 많이 되고 힐링이 많이 되네.
아니, 아, 아까 마음이 좀 그랬던 게 스타벅스에서 만난 또 엔조잉이 갑자기 날 보고 울라 그러는 거야.
응. 어, 맞아.
요즘 힘들대.
어.
고향에서 여기 혼자 와가지고 힘들대. 근데 나도 대학교 때 많이 울었거든.
음.
그래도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도 대학교 때가 행복했어요.
아, 돌이켜보면 대학교 때 되게 행복했지.
그때의 눈물이 지금의 나를 만든 거니까 대학을 안 다니더라도 이십 대 때 내가 어떤 일을 향해서 그냥 최선을 다하면 그냥 자기 꿈을 향해서 그렇게 달려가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치? 맞아.
예.
때.
그리고 저기 가면은 정문 앞에 우리나라의 그 전 남자친구들이 이렇게 바뀌어가면서 이렇게 데리러 오고 그랬었거든요.
아, 그 얘기 왜 안 나오나 했다.
이제 그래도 마무리를 이제 짓는 느낌이 어때요?
진짜. 아, 벌써 마무리예요? 아직 저, 학교 추억이 참 많으시죠?
네.
많은 남자친구들과.
네, 여기서 막 내가 문워크 시키면은 여기 씨씨를 문워크로 거, 내려오고 있었어요.
음.
막 뭐.
아, 이건 너무 디테일하다. 이건 진짜 진짜 데이트했던 그 내용을 얘기하니까 진짜 가슴 아프다. 안 되겠다. 저 동아대에서 또 카사노바 시절 썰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나는 그걸 아니까 얘가 얘기하는 거지. 체대 건물 가고 있어.
어, 체대 여신 임라라.
<laughs>
아, 지금 딱 물어볼게. 그때 여신이었어, 아니었어?
아니었지, 절대 아니었지. 이쁜 애도 훨씬 많았지.
<laughs> 아니야, 너 여신이었어. 내 마음의 여신이야. 어.
너무 귀여워.
<laughs> 인사해줄 수 있어, 이렇게? <laughs> 와.
자, 저기 뒤에 보이는 대강당이 있어요. 거기 앞에 저 계단 보이죠, 저기?
대강당, 예. 여기 계단 얘기하는 거야?
예, 거기서 백몇 명이 앉아서 카드 섹션 그 뭐야 플래시몹 같은 걸 옛날에 기획을 했었어요, 제가.
어. 진짜?
그리고 그 저 강당에서 이제 엠씨를 보면서 이제 방송인의 꿈을 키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뭔가 학교에서 가장 의미 있는 장소 중에 하나라서 이제 엔딩으로 저곳을 선택했습니다.
와. 의미 있는 곳이 나는 학식 먹는 곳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laughs> 아, 다시 오고 싶다. 그 정도로 학교가 예뻤고 후배님들의 이런 밝은 기운.
네, 다시, 다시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을 하게 한 좋은 하루였습니다. 대학교 다닐 때 너무 절망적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돈을 벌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솔직히 안 했어.
어.
못했고. 근데 어떻게 열심히 하다 보니 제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이렇게 지낼 수 있게 됐잖아요.
음.
인생이 잘 안, 내 맘대로 안 되고 이래도 뭔가를 계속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분명히 기회가 옵니다.
음, 옵니다. 무조건 옵니다.
네, 난 마지막으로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everything counts.
Yes. 앞으로 엔조잉의 꿈을 응원할게요.
그러면 눈치 보지 말고 즐기면서 안녕!
비교하지 말고 사랑해요. 안녕. 안녕.